OECD 과학 기술 혁신국의 해양 경제 및 우주 경제 책임자로 계십니다. 클레어 졸리 박사님이신데요. OECD 관점에서 본 해양 데이터의 국제 협력에 대해서 발표해 주실 겁니다. 그런데 현지 어, 시간 이 시차가 좀 있어서 저희 동영상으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동영상으로 어, 만나보시겠습니다. Good afternoon, everyone. My name is Claire Joly. And I work for the Organization for Economic Cooperation and Development. 안녕하십니까. 저는 OECD에서 해양 경제를 다루는 어, 특별팀을 어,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현장에 갈수 없어서 너무나도 죄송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OECD 하고 있는 어, 활동에 대해서 특히 해양 데이터에 대해서 할 수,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어, 이렇게 말을 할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년간에 걸쳐서 저희가 많은 데이터를 수집하고 또 조사하였고요. 그 조사 결과를 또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기쁩니다. KMI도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로 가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OECD에서 해양 경제를 다루는 특별팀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OECD 오션 이코노미 모니터 그러니까 해양 경제 모니터라는 프로젝트를 관리하고 있고요. 다양한 분야를 다루고 있습니다. 저희는 독창적인 국가 간 그리고 산업 간 통계로 해양 경제를 측정을 하고 있고요. 현재 140개 이상의 연안 국가를 대상으로 20개 이상의 산업에 대해서 25년 스계열에 걸쳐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해양 관측의 경제성, 해양 및 해저 탐사, 경제 모델, 해양 과학 및 혁신 정책 이니셔티브 매핑 등 보다 지속 가능한 해양 경제를 위해 해양 데이터와 또 과학 분야에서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현재 작성 중인. 2050년 해양경제라는 대규모 보고서에 집약되어 있고요. 2025년 3월 UN해양회의에 앞서서 많은 예측 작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실제로 정책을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전 세계 국가들의 국가해양전략, 또 신해양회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러 OECD 국가에서 조직들로 구성된 운영 그룹을 보유하고 있. 있고요. 특히 한국해양수산개발원이 운영지의 일원으로서 참여하게 된 것을 저희에게 큰 행운으로 생각합니다. 저희는 UN해양과학 10년과 관련해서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물론 UN해양회의를 위한 프로그램 개발도 지원하고 있고요. OECD의 다른 팀들과 함께 해양 거버넌스의 매우 중요한 여러 국제 프로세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해양 경제에 관한 작업은 해양 관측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미 이번 세션에 참석한 모든 분들이 해양 관측이 사회와 상업 활동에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이미 확신하고 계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희는 해양에서 수집된 물리적 또 생물학적, 지구 화학적 생물학적 데이터가 여러 참여자의 행동을 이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 해양 데이터를 수집함으로써 얻어지는 경제적 가치를 보여줄 때 어, 매우 다른 종류의 데이터 수집하는 이 해양 관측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을 어떻게 정당화할 수 있을까요? 이미 잘 정의된 이 시장 사용자들이 일부 존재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OECD에서 우리는 다양한 이해 관계자들과 많은 연구를 수행했고요. 해양 데이터 사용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직접적인 경제적 이익, 또 간접적인 경제적 이익, 또 일부 사회적 이익을 확인하였습니다. 해양에서는 데이터를 사용해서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생산성, 효율성 향상도 해운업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상업적인 수익 그리고 비용 절감 예측 개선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은 시장에서 입증될 수 있고요. 또 계산할 수 있는 유형입니다. 이외에도 훨씬 더 많은 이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OECD의 전문성이 발휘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공공해양데이터의 가치사슬에 대해서 탐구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의 활용을 넘어서서 공공해양데이터 재사용의 사회 경제적 가치를 이해하는 것은 여전히 매우 어렵습니다. 전통적인 사용자는 주로 다양한 분야의 과학자들이지만 해양 관측데이터를 활용하는 새로운 사용자들에 대한 정보가 여전히 부족한 상태입니다. 대부분의 해양 데이터 저장소는 정부나 공공기관의 자금으로 운영이 되고요. 개방형 데이터 원칙을 따르고 있습니다. 뭐 물론 매우 중요한 부분이 있죠. 결과적으로는 데이터 접근에 대한 모든 장벽이 제거되어서 사용자를 추적하거나 또는 그들에 대한 정보를 수집할 수 없게 됩니다. 어, 사실 다양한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는데요. 데이터를 사용하는 사용자들을 직접적으로 추적할 수 없을 때 많은 이해관계자들이 지속적인 해양 관측이 필요하다는 점을 어떻게 입증할 수 있을까요? OECD는 이러한 어, 격차, 지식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새로운 접근 방식인 가치사슬 접근 방식을 사용해서 공공 해양 데이터 저장소 사용자들에 대한 조사를 직접적으로 해양 데이터 제공자들과 협력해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여러 해양 데이터 변수들을 식별하고요, 사용자 커뮤니티를 분류했고, 또 해양 데이터가 어떻게 사용되고 실행 가능한 정보로 변환되는지에 대한 경로를 탐구하고 있습니다. 이미 저희는. 영국 그리고 벨기에와 함께 포르투갈 플랑드르에서 다양한 사례 연구를 진행을 했고요. 이제 한국 동료들과 함께 새로운 주요 사례 연구에 착수하려고 합니다. 2월 동시에 저희는 정부 간 해양학위원회인 유네스코 아이디오스의 글로벌 해양 관측 시스템인 구스 그리고 학계와 함께 실제 경제적 가치 평가 기법에 대한 연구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가치 사슬에 대한 연구와 경제적 가치 평가에 대한 연구는 현재 진행 중이고요. 해양 관측의 사례를 만드는 데 매우 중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가치 사슬의 복잡성을 설명하는 동시에 데이터의 풍부함과 또 다양한 사용 사례를 보여주는 매우 복잡해 보이는 그래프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좌측에는 다양한 분야들, 산업, 뭐 환경, 기관, 정부, 정책과 같은 분야들이 나와 있고요. 이들은 실제로 데이터를 여러 다른 분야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는 기후과학, 해안보호, 보존, 해양과학, 항해, 해상풍력발전 등 여러 분야에서 사용이 되고 있고요. 각기 다른 색상으로 표시된 변수들이 실제로 정책 분석, 위험 분석, 연구 개발, 해양 자원 관리 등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다양한 유형의 데이터 수집, 특히 생물학적 데이터를 포함해서 여러 다른 실천적인 어떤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저희가 영국과 함께 했던 특정 사례 연구인데요. 저희가 조사했던 이 해상풍력 산업은 유럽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해상풍력 관련자들이 해양 상태, 해저뿐만 아니라 필요한 생물학적 매개 변수를 수집해서 영향 평가를 수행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 데이터를 통합한 결과 위험 분석이라든지 또는 해양 계획에 대한 의사를 결정한다든 등또 운영 정보 제공과 같은 행동을 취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영국 정부의 최근 규제는 해양 데이터를 사용해서 규정 준수 문서와 보고서를 작성하는 것을 촉진하고 산업계가 지속적인 데이터와 모니터링을 요구하는 선순환을 창출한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장기적인 해양 관측에 있어서 매우 흥미롭고 또 바람직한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해양 거버넌스와 정책 결정, 상업적 행동에 있어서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정책 및 규제 수요, 특히 지속 가능한 해양 계획을 대응하기 위해서 해양 관측을 개선해야 합니다. 해양 거버넌스를 지역에서 글로벌 수준으로 개선하기 위해서 더 많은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기후 변화나 생물 다양성 손실, 해양 상에서의 환경 악화의 위기에서 지속 가능한 어떤 해양 실천을 함께 구성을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향후 5년 동안 세계 여러 지역에서 해양 모니터링을 잘 해야 하고요, 모니터링 역량을 단계적으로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를 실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과학적, 전략적, 경제적인 논리가 장기적으로 많은 장소에서 해양 모니터링이 지속되게 하는 데 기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부들이 자금을 지원하는 개방형 데이터 플랫폼이 접근 가능하고 상호 운용 가능한지 점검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는 다양한 경제 부문으로 데이터가 흘러갈 수 있도록 함으로써 긍정적인 가치사, 를 창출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지털화와 또 인공지능 혁명에 뒤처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디지털 트윈이 곧 도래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에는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모델의 입력들 확실한 증거가 필요한 것이죠. 특히 인공지능 덕분에 어, 저렴한 현장 시스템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더큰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서 자사 데이터를 공유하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시민 사회 주체들이 시민 과학에 참여하고 있고요. 이는 디지털화 덕분에 지역 단위로 데이터를 수집할 때 많은 새로운 기회를 창출시킵니다. 따라서 해양 모니터링을 개선할 수 있는 여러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미 해양 관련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상업적 이해 관계자들이 해양 관측에 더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인센티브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과학뿐만이 아니라 사회 전체에도 혜택을 줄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통해서 우리는 해양 관측을 개선하는 속도를 높일 수 있고요. 이는 해당 산업계뿐만이 아니라 지역 사회와 글로벌 해양 거버넌스에도 큰 이익이 될 것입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훌륭한 패널분들과 함께 일한 컨퍼런스가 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